알고 걸 뭐라고 합니까? 알고 걸 뭐라고 합니까? 알고 걸 뭐라고 합니까?
이게 칠십 년 전에나 보는 행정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정에 있어서 동그라미 하나로 그냥 되는 겁니까, 시장님? 딸랑 서류 두 장 있는데 제안서가 들어오기 전에 시가 방침을 정했어야죠.
어, 무슨 소리 하신 거죠? 무슨 소리 하신 거죠? 무슨 소리 하신 거죠?
시가 방침을 정합니다. 다른 지역은 적극적으로 적극 행위를 합니다.
의원님, 민간 제안은요, 정하기 전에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민간 제안이 됐든 재정사업으로 할 거냐 민간사업으로 할 거냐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시는 거고요. 고민을 해서 야, 우리 여수시를 위해서는 이게 좋겠다라고 하면 제안서를 받기도 합니다. 아무리 심의 의결 기관이 아니라 하더라도 입지선정위원회의 목적이 뭐라고요?
의원님, 입지, 입지선정위원회는 봉투든 원래든 그 주민들이 신청하면은 검토하는 것이지, 어, 어디로 됐다고 들어왔습니다 하고 오히려 영향을 줍니다.
예. 아, 그렇게 판단하셔서 안건에 보고도 안 하셨습니까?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입지선정위원회 보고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안 한 것뿐입니다.
그럼 시장님 그렇게 지시를 내리신 건가요? 그렇게 하시라고?
그리고요, 입지선정위원회 보고할 필요 없이 이미 다 입지선정위원회들이 알, 알아가지고요, 하고 있고 난리 났습니다. 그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알고 걸 뭐라고 합니까? 알고 걸 뭐라고 합니까? 알고 걸 뭐라고 합니까?
아니, 그거는 비공식적인 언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공식이 아니라 그 입지선정위원회 회의석상에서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요. 난리 나기 전에 공식적으로 그냥 보고를 하면 되죠. 그게 왜 그렇게 비공식적으로 난리 나게 하는 상황입니까? 행정사무감사를 할 때는 저도 서류를 못 받고요. 행감 끝나고 나서 서류를 받는데 안건조차 없었거든요.
공지의 사실은 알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것이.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니, 저는 그렇게 답변을 못 들었습니다. 저한테 화를 내시는 건 아니죠?
아니죠. 아니요. 저하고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렇죠.
예.